여러분, 우리가 죄를 얘기할 때 네, 하마르티아라는 그 말 자체가 빗나갔다 하는 말이죠. 뭐가 빗나갔습니까? 삶이 빗나가고 그 우리의 행실이 빗나가고 또 우리의 언행이 빗나가게 될 때 우리는 모든 관계가 아름다워지지 않고 좀 어긋나게 되고 그것이 불화가 되고 그것이 불평이 되고 그것이 원망이 되고 그 삶이 무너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가? 바른 생각이 바른 말을, 그리고 바른 생각과 말이 결국은 바른 삶으로 이어진다 하는 것. 여러분, 그래서 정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그 기준에 근거해서 자기 관리를 잘하는 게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주십니까? 당신의 그 뜻을 성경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계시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 신앙을 제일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계시의 종교다, 말씀의 종교다, 이 말을 많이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계시된 말씀에 근거하지 않으면 이것이 믿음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어, 믿음 같은 그런 그 진정한 믿음의 삶이 아니라 자기 중심의 삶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사사기를 얘기할 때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더라 하는 것이 사사기 맨 끝에 마지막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다 각자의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고는 있지만 우리는 자기 어떤 그 소신대로 사는 게 믿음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신념과 신앙은 좀 다르다. 좀이 아니라 완전히 다른 것이에요. 나는 이런 신념이 있고 나는 이런 주장이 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뜻에 바르지 않게 되면 우리가 말을 제대로 말할 수가 없고 삶을 제대로 살아갈 수가 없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 말씀 중심, 하나님의 말씀에 나타난 하나님의 그 뜻을 잘 기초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은 누구에 대한 계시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계시예요. 그래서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은 곧 내게 대해 증거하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다 보면은 성경에서 아주 우리에게 롤 모델로 모든 면에 사표게 되시는 예수님을 만나게 돼요. 성경을 읽었는데 아직도 예수님을 못 만났다 그러면 성경을 제대로 읽은 게 아닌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누구와의 만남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만남이에요. 그리스도를 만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뭘 찾습니까? 길을 찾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분이 길이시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우리는 진리를 찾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는 하나님의 진리에 근거해서 바른 방향과 바른 삶의 목적을 회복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하는 뜻은 참 여러 가지로 그 스펙트럼을 다양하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감사에 대한 주제는 뭔가 하면 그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반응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찬양대고 다 찬양을 잘 했습니다만 이 찬양이 뭐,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 받고 하나님의 은혜 받고 하나님의 사랑받은 것에 대한 반응이, 이것이 찬양과 감사로 나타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언제든지 우리 심령 속에 감사가 이것이 생활화된다면 이 사람은 인격도 삶도 그리고 모든 그 관계 동안 그 관계 중심의 삶을 아름답게 살아가게 되는 것이지. 그래서 감사가 뭐냐 이렇게 묻는다면 은혜에 대한 반응이에요. 사랑에 대한 반응이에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반응이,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반응이 첫 번째겠죠. 그래서 은혜와 사랑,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제일 먼저 앞에 나오는 그 첫 줄이 뭐죠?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가 첫 번째죠. 예. 이것이 바로 모든 것의 기초예요. 그 은혜를 받아서 그 사랑을 받아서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고 자존심에 사는 게 아니라 자존감에 사는 그런 복음의 값진 존재가 되는 것, 이것이죠. 그래서 신앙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예배하는 것. 여러분 이 시간 예배를 드리는데 감사가 아니라 원망으로 이 자리에 참여하게 된다면 예배가 제대로 될 수가 없어요. 찬양을 드려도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는 그 반응, 그 내 영혼에 하나님을 향한 고백을 가지고 찬양을 할 때 그 찬양이 하나님 영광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렇기 때문에 이 감사는 어떻게 강압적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감사 좀 해! 이래서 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네. 감사가 우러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감사되어져야 되는 것이지요. <clears throat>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반응이고 또 성령의 내주하심 속에 그 성령의 감화 감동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이 역사가 바로 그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옥중서신을 쓰면서 그 빌립보 교우들에게 감사를 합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렇게 감사가 나와요. 앞부분에 그 인사말도 보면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뭐 이런 내용들이 쭉 나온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자기를 발견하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야, 내가 이렇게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로 죄사함 받고 죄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의 백성 되어 살아가는 것에 너무 감사해서 그래서 찬양을 부르고 헌신을 하고 내 생활을 하나님 중심으로 바르게 살아야지 하면서 결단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감사함에도 언제든지 마음이 들어가야 돼요.
시편 기자 보면 이 전심이라는 말이 가끔씩 나오죠. 시편 구 편 일 절에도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전하리이다. 전심으로. 마음이 갈라진 마음이 아니라 모아진 마음. 그래서 언젠가 제가 가끔씩 이렇게 얘기를 하죠. 전심이 일심되고 일심이 진심되고 진심이 성심된다 하는 말을 제가 만들었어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하나로 둘이 갈라지만 내가 두 마음 품는 자를 미워하고 주의 법을 지켰나 이런 말씀이 있지만 내가 두 마음 품는 자를 좋아한다는 말은 없어요. 예. 한 마음 교회는 많지만 두 마음 교회는 지금까지 하나도 본 적이 없어요. 그 여러분, 한, 정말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우리 마음이 하나님을 향한 중심이 있는 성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이 하나님을 향한, 그래서 하나님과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계시되고 그 계시된 말씀을 기초로 나의 신앙적인 반응이 나오는 것, 나의 신앙의 고백이 나오는 것. 시편 삼십 편 사 절을 보니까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 내용은 마음이 모아지고 또 하나님 앞에 우리의 기도로, 골로새 사 장 이 절 보니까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서 예배하면서 치-, 기도하고 찬양, 거기에 바탕이 뭔가? 믿음에 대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된 그 감격이 감사로 이것이 어우러져야, 그래야 우리의 이 예배가 하나님 받으시는 아주 아름다운 예배가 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찬양을 부르다 부르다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울어버리는 그 영혼들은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다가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이 강물같이 흘러와서 내 속에 넘치는 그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며 반응할 수 있는 영혼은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바로 이렇게 하나님을 향해 기도가 있고 감사가 있고 찬양이 있는 사람이 오늘 바로 시편 육십오 편을 하나님 앞에 시로 찬양으로 고백한 다윗의 고백이에요. 감사는 하나님의 뜻이라고 많이 들었잖아요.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래서 우리는 감사하지 않게 되면 우리의 삶은 무너지는 것이에요. 여러분, 누가 실패한 인생입니까? 평생 감사가 메말라진 사람이에요.
누가 성공한 사람이고 누가 진짜 알부자입니까? 감사가 생활화되는. 그래서 늘 우리의 심령 속에서 감사가 샘물 솟아 솟아나는 영혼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로 이게 부자예요. 심령의 부자고. 예, 부자 중에 정말 알부자라고 <laughs> 얘기하는 표현이 맞을까요? 알부자예요, 여러분. 그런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어둠에서 이제는 빛으로 왔어요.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 있는. 이렇게 제가 얘기하기 전에 이렇게 하시는 분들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 서로 합력해 선을 이루잖아. <laughs> 이게 뭔가 하면 이게 얼마나 많이 반응, 반복을 했으면 이게 술술술 이렇게 나오겠냐 말이에요. 여러분은 어떤 생각보다도 말씀 자체가 우리 심령 속에서 솟아나는 영혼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이렇게 죄의 종이 되는 것은 나빠요. 의의 종이 된 건 이건 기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의의 소속이 되어서 이제 의과 체질화되고 의의, 의라고 하면 절대 순종의 그 길을 가는 사람, 이게 필요한 것이. 하나님은 이 감사에 대해서 영적, 육적, 사도 바울도 그랬듯이 또 다윗도 그랬어요. 언제든지 하나님의 일반 은총적인 차원에서 하나님께서 이루신 모든 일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특별히 그 팔 절, 구 절부터 쭉 보게 되면 땅 끝에 사는 자와 주의 징조를 두려워 뭐 이런 내용들이 나오다가 구 절에 보니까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예. 바로 이와 같이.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있는 모든 올해도 풍년이네 그러면서 그걸로 끝나면 안 돼. 역시 하나님은 올해도 채워주셨어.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고백이 있는 영혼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우리는 과일을 보면서도 앞서 우리 김장우 장로님 기도하시면서 과일을 만드시기 위해 하나님이 빛을 우러를 다 내리신 그런 내용까지 들어갔잖아요. 예. 그 과일 속에 들어가 있는 그 맛 하나하나를 하나님이 다 때를 따라 채워놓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성실하셨던 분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성실은 지금까지 그렇습니다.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시면서 우리를 위해 항상 은혜와 사랑을 베푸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는 기억하며 사는 것. 십 절 보니까 주께서 밭고랑의 물을 넉넉하게 대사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을 주시나이다. 저는 단비 그러면 저기 우간다의 선교사 나간 김성, 어, 그 김, 김 선교사가 생각이 나요. 그 김성환 선교사가 여기 학생들을, 음악대학의 학생들을 열대 명쯤인가 하여튼 여기 꽉 차게 데리고 와서 그 우간다 찬양을 하는데 완전히 우리하고 다르더라고. 우리는 이렇게 앉아서 조용히 하고 기껏 해봐야 일어서서 좀 이렇게 두 손 정도 드는 건데 얘들은 막 춤을 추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야, 이게, 예, 이게 다 표현 방식이 바로 그 나라와 그 또 그 체질에 따라 다르구나. 근데 제가 생각나는 거는 그 아들 이름 둘이 생각이 나요. 그 첫 아들 이름이 단비예요. 두 번째 아들 이름은 영글이에요. 예. 그 뜻이 확 통하잖아요. 그죠? 하나님이 단비를 내리셔서 자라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우로를 내리시고 햇빛을 주셔서 잘 어떻게 영글게 하셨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정말 하나님의 은총을 받고 그 은혜에 그 사랑에 빚진 자 되어 이제는 정말 하나님이 내리시는 그 단비 먹고 이제 잘 영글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정말 성숙한 믿음의 사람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여기 과일이 보기에는 좋은데 이게 맛이 안 들어가 있으면요, 이거 다 수고한 겁니다. 이게. 이걸 갖다가 저기 돌리고 여기저기 좋은 일 맛이 없어 보세요. 예. 십 뿌릭도 안 되고 그냥 조금 맛 들어가다 말한 과일 같으면요. 에이, 이걸 과일이라고 줘? 그럼 오히려 욕을 먹어요, 우리가. 여러분. 여러분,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이 들어가고 성령의 역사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가운데 정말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와 복음의 그 인격이 되고 하나님의 거룩한 믿음의 성숙, 이것이 잘 이루어질 때 우리의 찬양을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이, 우리의 충성과 봉사를 하나님이 열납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돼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주 구체적인 분이세요. 오늘도 이게 주보를 앞에 딱 보니까 그런 말씀이 있더라고요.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바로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 다 먹고 마시고 하는 데까지 다 아주 디테일이 있으신 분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는, 그래서 우리는 먹을 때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총이다 생각하며 감사하면서 먹잖아요. 바로 이게 그리스도인의 특징이에요. 살아있는 믿음의 사람들은 언제든지 무엇을 하든지 기도가 앞서면서 그 기도 속에 하나님을 향해 감사하는 영혼, 이게 되는 것이에요. 이게 참 필요한 것이죠.
시편 육십오 편의 저자 다윗입니다. 그는 기도의 사람이었고 찬양과 은사가 있었습니다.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오늘 본문에도 모든 육체가 주께 나오리이다. 여러분, 기도하면서 그는 즐겼어요. 기도하면서 찬양이 나오고 찬양하면서 기도하고 그 찬양 중에 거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그 감격이 그 찬양과 기도 속에 있었던 존재, 그 바로 다윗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언젠가 이름을 푸른 적이 있죠. 이 사람은 모든 것을 다 윗분에게 아뢰고 항상 살아가는 존재가 다윗이라. 여러분, 여러분 정말 우리가 이 다윗의 모범, 다윗의 이 롤 모델을 따라서 우리도 항상 매사 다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다 하나님께 아뢰고 다 하나님의 은혜 받아서 날마다 승리하는, 날마다 성숙해가는 믿음의 사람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는 고백합니다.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오리이다. 기도는 그런 의미에서 보면 이게 의무라, 의무라기보다는 특권이란 말이죠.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그러면서 주님께서 내 이름으로 기도하라 그랬잖아요. 우리 주님께서 내 이름으로 기도, 기도 예수님의 이름을 오픈하셨어요. 그래서 예수 이름은 우리의 기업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따라해요. 예수 이름은 우리의 기업이다. 우리의 특권이다. 우리의 권세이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도가 있는 한 우리 낙심하지 않아요. 왜 낙심합니까? 기도해야지. 하나님 바라보는 것. 동서남북이 막혀도 우리는 절대 낙심하지 않고 이제는 위를 보라는 것이죠. 사면 초가에 됐어도 우리는 하늘에 열린 문을 바라보는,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하늘 문을 여셨고, 예수 그리스도께 오셔서 우리 막힌 길을 여셔서 내가 길이다. 예수가 모든 그 막힌 것에 마스터 키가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기도는 특권입니다. 믿음으로 기도하면 응답의 기쁨이 옵니다. 다윗은 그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인간적으로는 약간 왕따 당한 것 같은 느낌이 들 때도 있었지만, 그러나 그 모든 세세한 것을 하나님께 아뢰면서 하나님 아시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언제든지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하나님으로 강했고 하나님으로 지혜로웠고 하나님으로 눈을 감사하면서 살았던 존재가 다윗이었단 말이에요. 여러분, 다윗만큼 찬양해 보세요. 다윗만큼만 기도해 보세요. 우리가 이렇게 이 수준이 아니라 우리는 훨씬 더 두 배, 열 배 이상 새로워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우리가 범죄함으로 죄악에 눌려 지낼 때도 있어요. 그래서 바로 오늘 표현도 그런 표현이 있잖아요.
우리는 죄악에 눌려버릴 때가 있다. 그래서 죄악이 나를 이기어 싸우니. 우리 그래, 죄악이 나를 이기어 싸우니. 그럼 때때로 우리가 죄악에 눌릴 때가 있어요. 어느 누구든지 백 점짜리가 없더라고. 완벽한 퍼펙트가 없어요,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길을 주셔요? 언제든지 고백하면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죄의 은총이 항상 강물같이 흘러가고 있단 말이죠. 내가 범죄하였으나 하나님이 그것을 사하셨다고 하는 증거, 이 속죄의 은총을 다윗은 언제든지. 그래서 그가 심각한 죄를 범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사죄의 은총을 알게 돼요. 그래서 시편 오십일 편에 자매록을 쓰잖아요. 중심의 진실을 원하시오니 내 속에 지혜를 알게 하시 주의 성신을 내게서 거두지 말라고 안타깝게 부르짖으며 눈물을 쏟는 이 다윗의 모습, 이게 바로 우리의 자세. 죄사함은 모든 것. 그래서 우리는 죄가 딱 막혀 있어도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나아가게 돼요. 그렇습니다. 강한 자에게는 하나님이 더 강하시고 약한 자에게는 하나님이 한없이 약해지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앞에 두 손 들고 천부의 의지 없어 손 들고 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항복하면 언제든지 하나님은 미쁘시고 그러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시는 성결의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이제 하늘문이 열린 사람이 누구예요? 그리스도인이에요. 우리 그리스도인 보통 사람이 아니에요. 그리스도께 소속된 자, 그리스도께 접붙임을 받은 자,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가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리스도인의 감사라고 하는 것은 그저 소유로 만족하는 감사가 아니에요. 조건부 감사가 아니에요. 모든 조건을 다 뛰어넘어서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며 감사하는 것이에요. 다윗은 믿음의 사람. 때로는 의분이 있었어요. 그가 소년 때에 골리앗, 블레셋 골리앗이 그 이스라엘 군대를 갖다가 막 조롱하고 있는 것을 딱 보고 그가 의분이 딱 됐잖아요. 예. 그런 믿음이 있었기에 담대했고 과감히 여호와 이름으로 나아가잖아요. 그게 바로 어렸을 때부터 그 양치기 목동으로 생활하면서 그가 영적으로 영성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의 그 지혜, 그리고 늘 그는 개인기를 하나 연마했잖아요. 하, 돌을 딱 넣어가지고 슉 던지면 딱 맞추는 뭐죠? 물매 연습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에게는 어떤 군, 군사의 어떤 창을 주고 그에게 어떤 갑옷을 입힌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일상에 닦아진 영적인 파워가, 영적인 하나님과의 그 체험이 바로 그를 살리고 나라를 살리게 되는 그런 쓰임받는 도구가 되는 것이에요.
그 믿음으로 그런 던지고 믿음으로 역사를 일으키잖아요. 사무엘상 십칠 장을 보면 그런 말씀이죠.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가노라. 어, 이걸 읽을 때마다 은혜가 되고 읽을 때마다 야, 내게는 왜 이런 용기가 없나. 여러분, 정말 우리는 하나님은 살아계신데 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늘 패전병같이 정말 기구하게 살아갑니까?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됩니다. 날마다 우리는 개선가를 부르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믿음의 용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 얼마나 대단합니까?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제가, 하나님과의 기도, 하나님과의 그 찬양으로서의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제가 이렇게 생명력으로, 용기로, 삶의 지혜로 아주 능력 있게 나오잖아요. 바로 하나님과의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이 믿음을 가졌잖아요. 이 믿음. 이게 중요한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 신앙은 어느 특정한 날의 이벤트가 아닙니다. 날마다 일상이 기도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찬양하는 영혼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이와 같은 자세를 갖는 것. 인생의 평가를, 인생의 평가는 어떤 한순간의 얘기가 아니에요. 일상입니다. 일평생 어떻게 살았는가? 기도하며 살았는가? 찬양으로 하나님과의 그 교제를 깊이 있게 했는가? 하나님 앞에서 자성할 줄 알았는가? 코람데오 신앙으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갔는가? 바로 이걸 생각해야 돼요. 말씀을 맺습니다. 이 세상 살아가면서 어떻게 살 것입니까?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살고 그 감사를 생활화하는 일상이 감사의 찬양이 되고 기도가 되고 영향력이 되는 우리 동홍교회 믿음의 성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